누구세요?
형 왜 왔어?
어?
왜 왔어요?
뭘 왜야?
왜 왔어?
어?
아, 열어봐.
아니 아니.
아, 열어! 아니, 왜 비번을 바꿨는데?
아, 지금 이러고 뭐?
비번을 왜 바꿨는데?
비번을 왜 바꾸긴 내가 내 집에서 비번 내, 내가 내 집에서 비번 바꾸는데 왜?
아, 빨리 열어. 아, 장난치지 마.
왜? 아니, 왜 그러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잼춘입니다.
우, 제, 저희.
우잼춘. 아니, 오늘은 뭘 찍는 거죠 도대체?
자, 오늘은 내가 그냥 무작정 너네 집에, 여기 지금 집에 처음 왔어요 제가.
네. 네네. 네.
여기가 사실은 누구 집이죠?
네. 여기는 선경채의 집입니다.
여기 선경채 집이에요, 맞죠?
제 돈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laughs> 어.
오로지 선경채와 은행의 콜라보레이션.
<laughs> 아, 선경채와 은행의 환상의 콜라보레이션.
예. 예. 하지만 한 명이 추가되죠.
어.
바로 경매사. 왜냐면 <laughs> 이 집은 경매에 나와 있기 때문에 <laughs> 선경채와 은행 그리고 경매사의 이 삼, 삼위일체.
<laughs> 경, 경매사. 그러면 이 집은 결국 누구 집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는 거네요.
아직 일단 모르지만 어쨌든 선경채.
예.
예.
어쨌든 경채의 돈이 들어갔고 은행의 돈이 많이 투입이 됐고 가장 위에는 이 경매회사가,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쥐락펴락은 여기서. <laughs> 에이, 적당히들 하지 이거를 여기서.
<laughs> 결국은 이 집은 사기를 좀 당한 건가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세요.
전세 사기.
전세사기
여러분들 전세 사기 조심하세요. 지금 이거 리얼이에요.
리얼입니다. 네.
맞지?
지금 누가 들어와서 아, 집 좀 볼게요.
어.
봐야 돼요.
어, 보여줘야 된다고 합니다.
보여줘야 돼요.
네.
예.
그리고 아, 좀 아쉬운 얘기지만, 좀 마음 아픈 얘기지만, 경채는 지금 이 돈을 받을 수가 없죠.
예. 네네. 네네.
어, 어떻게?
그래도 다행히, 자, 다행히 그 보험, 보증보험을 들어놨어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 늘.
네.
근데 이제 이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은행 돈은 받을 수 있다.
경채 돈은 받을 수 없다.
여기에 없을 수가 있다 이거죠.
네.
예, 그 대출금 빼고.
그렇죠. 그리고 이 건물의 주인은 제가 알기로는 그 노숙자분이라고.
예. 네. 네네. 그러니까 이 명의 주인분은 지금 저기 어디 노숙을 하고, 예, 하늘이란 이불을 덮고 그렇게 주무세요.
예. 노숙을 하고 계신다고.
꼭 그, 그 유산균 좋다고 막걸리 한 병씩 꼭 드시고, 예.
아, 마음이 참 아픕니다.
네네.
예.
그래도 또 그래서 우리가 또 많이 도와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경찰을 좀 열심히 도와주지만, 하지만 경매사가 뺏기 전에 오늘은요, 제가 이 집을 뺏을 겁니다.
네. 네.
경채가 곧 퇴근하고 집에 올 텐데 일단 비번 좀 바꿔놓자.
아, 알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맞네. 아, 이거 어차피 건전지 빼고 하면 돼요.
어. 아, 하면 돼. 내 기계치여서 이거 할 줄 모르니까.
누르면 돼요. 네네. 네.
자, 그럼 먼저 비번을 바꿔놓고요.
네.
그리고 경채가 들어올 때 아예 못 들어오게 집에 제가 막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경채가 짜증나게 할 때마다 그냥 나가라고 할게요, 제가.
아, 그냥요?
네.
그냥 나가라고 하죠.
네, 나가라고 할게요.
또 나가면 얘는 어디로 가나요?
하늘을 덮고 경, 경, 어, 경채도 같이.
<laughs> 아, 그 명의자분하고. 아, 많이 춥던데요, 밖에?
그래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그래야죠.
일단 할 건 해야 되니까. 저도 경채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저도 할 건 해야 되니까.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같이 멋지게!
네. 형, 이건 일단 제 방에 둘게요.
장난치지 말고. 야, 갖고 와. 갖고 와. 어. 지금 된 거야? 바꿨어?
아니요, 잠깐만요.
어. 바뀌었어.
진짜
바뀌, 바뀌었어? 그러면은 경채가 올 때까지 기다리자. 아, 아예 몰라?
아예 몰라, 이거.
알았어. 경채가 올 때까지 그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뭐야?
누구세요?
형 왜 왔어?
어?
왜 왔어요?
뭘 왜야?
왜 왔어?
어?
아, 열어봐.
아니, 아니.
아, 열어! 열라고. 야, 야, 아, 뭐 하는데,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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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뭘 뭐야, 우리 집에서 내가 지금 이러고 있...
아, 아니, 왜 비번을 바꿨는데?
뭐?
비번을 왜 바꿨는데?
비번을 왜 바꾸긴 내가 내 집에서 비번 내, 내가 내 집에서 비번 바꾸는데 왜, 왜, 아니, 왜 그러는데?
아, 빨리 열어. 아, 장난치지 마. 아, 놀라니까, 진짜.
계속.
빨리, 빨리 와.
아, 씨, 야, 배를 왜 자꾸 눌러?
나 화장실, 화장실, 형, 나 화장실.
어?
화장실.
지랄하지 말고 거기다 싸, 바지에다.
아이, 끝났어, 이거 계산하면 빨리.
어? 야, 네가 왜 그 신사 사무실을 먹으려 그래?
아, 일단, 일단 문 열고 얘기해.
나도 여기 먹을 거야. 아니, 나도 여기 먹을 거라고.
아,
어? 아이, 아저씨, 왜 이렇게 툭툭 쳐요?
아, 빨리.
일단 들어와.
아, 또 못 찍는데.
자, 모과형 집에 오신 어, 선경채를 환영합니다. 일단은, 일단은
예.
여기 형 집이라고?
내 집인데?
뭔 소리야, 내 집이지.
이거 네 집 아니지?
내 집이지, 내가 계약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네 집이야? 은행 돈이랑 그리고 그 위에 그 그 뭐야, 경매.
어. 어. 지랄하지 마. 그거 건들지 마. 그거 왜 건드려?
아니, 경매가 섞였잖아. 그건 네 집이 아니야.
아, 그거는 사건이 좀 있어서 그렇지 다시 내 집이 될 거야, 이거는.
그건 나중에 결과를 아직 나온 것도 아니잖아.
부정적인 얘기하지 마.
그건 네 집 아니야. 넌 사, 전세 사기를 당한 거야.
명의는 일단 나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명의는 너야.
어.
집주인이 이 건물주가 너 누군지 네가 나한테 얘기하지 않았어?
뭔데? 나 도와줄 거야? 이런 거 하지 마. 나 또 생각나면 짜증나 지금. 탈 먹을 것 같아 진짜로.
아니, 너 집이 아니잖아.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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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진정하시고 일단은 자 앉아서
아, 내 집이야 왜? 어.
일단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아, 근데 뭔데?
네, 차분히.
차분히 얘기를 한번 나눠보세요.
아니, 형은 근데 왜 내 집에 허락도 안 하고 이렇게 오지?
난 네 집으로 온 게 아니라니까?
여긴 내 집이야 형. 여기는 엠지가 아니야. 여기는 내 거야 진짜로.
어. 뭔 소리를 하고 있어?
형이 나한테 이러면 형 나가야 돼 여기.
야, 근데 좀 그래 경채야, 그래 말이 말이나 한번 바로 해보자.
응. 어.
엄연히 따지면 네 집은 아니지.
네 집은 아니지. 여기 집은 일단 그 위에 그 집 한 명 껴있잖아.
어. 어, 씨발.
맞지?
어, 어.
어? 그 지분이 껴있어가지고 네 집이 아니잖아.
아우, 오늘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어?
일 끝나고 와가지고 지금. 어?
그러니까 왜 형 집에서 이렇게 있어?
아니 여기 내 집. 야, 너는 지금 여기를 얹혀 사는 거야 나랑 지금. 네가 이러면 안 돼.
나가, 내 집에서.
왜 나가 내가?
나가라고.
내가 왜 나가? 형 나가. 형이, 형, 형이 나가.
내가 왜 나가냐니까.
형이 나가. 여기 왜 있어?
잼춘이랑 다 얘기가 됐어.
뭔 얘기했는데? 야, 너 나와봐. 너 뭔 얘기했어?
뭘?
뭐 형이 여기 들어오는 거야?
어, 너 놀러 왔어?
뭘 놀러 와?
그러니까 이제 나가.
여기 내.
비번도 내가 바꿨어.
아, 비번인데 왜 바꿨어? 다시 다시 바꿔.
주인, 주인분이 바꾸라고 하죠.
뭐야 비번? 아, 비번 뭐야?
야, 내가 바꾸라면 바꾸는 거지. 내가 주인인데.
아, 비번을 집주인 허락도 없이 바꾸는 게 어딨어?
어?
아, 형, 온 김에 뭐 선물 갖고 왔어?
왔으니까 청소해. 뭔 선물?
집들이 선물 처음 왔잖아.
아, 저기 있어.
뭐?
저기 있어, 있어.
저기 뭐 있는데?
저기 선물 있어.
이거 지금 줘요?
어, 지금 줘.
뭐 했대? 오, 그래도 사왔나 보네?
어. 야, 그래도 형이 남의 집 오는데 안 사오겠니?
그래요. 어디 클래스 한번 보자.
어.
어떤 거냐?
이거 다 이 새끼야! 이거 다 이 새끼야! 예끼놈! 예끼놈! 여기가 누구 집인 줄 알고 이러느냐? 당장 나가거라 이놈!
어, 그쵸. 아, 아, 둘이 편먹었다 이거지?
여기가 여기는 모과대령 도령님 댁이시다.
어? 야!
갑자기 사극이야.
잠깐.
어.
너 내일 당장 나가.
어.
너 당장 나가. 나 이제 그냥 혼자 살래.
아니, 너 저거 좀 얘기 좀 해.
어떤 얘기?
경채야, 너 저기 전세 사기
어떤 거? 네, 여러분 진짜 전세 사기 조심해야 돼요.
맞지?
예.
진짜로 이 집이 전세 사기를 지금 당한 거잖아.
진짜 안전한 집이고 근저당도 없고 깔끔하게 해서 내가 들어왔는데 내가 들어오자마자 집주인이 바뀌었어.
어. 어.
갑자기 매매가 일어났어. 그러더니 우편물이 날라오더니 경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
어, 나 눈물 나, 씨.
언제 나는 이 집을 나가야 될지도 몰라. 근데 이 집이 형 집이냐고. 내 집이지 아직까지는. 아직 뺏기지도 않았어. 이거 내 집이야 아직까지는.
야, 그럼 경채야, 이 집을 누가 지금 경매로 이 집을 사면, 이 건물을 사면 너는 그냥
어. 어. 어.
난 진짜 좆되지.
<laughs> 넌 어디, 넌 어디 가서 자야 되냐? 어차피 여기 내가 보기에 곧 쫓겨나거든?
어.
너 사무실에 살아야 될 것 같아. 너는 형이 진짜 구제를 해주는 거야.
근데 대표가 이제 나중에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누가 누구로 바뀌어?
따로. 내가 지금 노리고 있잖아, 이 대표 자리.
<laughs> 네가 아니 네가 대표 자리를 노려도 겁이 하나도 안 나고, 어?
어? 아직 투표 안 했어, 형. 어.
알았지? 경채를 사무실에 숙식을 제공을 해줘야 되겠다.
네. 아, 그리고 이런 직장이 어딨어요, 사실.
그러니까
예.
지금 이 말은 나 사기 당하라는 거네, 아예.
사기는 당하라는 게 아니라 당했다고.
아, 당한 건 아닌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 진짜로.
정신 차려! 이미 끝났다고, 이 새끼야!
너도 살 데가 없어, 그러면.
<laughs> 나는, 나는, 난 이거랑 똑같이 형네 집에서 이걸
너도 어떻게 될지 몰라. 애도 같이 사무실 가서 살아야 돼.
어, 할 거야.
할 거야. 어.
아니 그리고 잼춘이는 형네 집에 방이
어.
어.
세 개인데 나도 거실에서 생활을 해.
어. 어.
그러니까 방이 세 개, 두 개가 남아.
어.
응.
그러니까 잼춘이는 거기 들어오기로 했고,
어.
어.
너는 어 냄새 나니까 사무실에서 자.
나는 사무실에서?
어.
그게 낫지.
그거, 그건 아니지. 나도 그럼 거기 갈래. 방 세 개라며.
에이.
방 하나 줘.
넌 안 돼. 나 안 돼. 그럼 여기서 나가.
여기 내 집이고요.
어.
여기 내 짐이 존나 많아요.
가방 잠깐만, 가방 좀 싸자.
여기 내 방에.
이 새끼, 이 새끼 가방.
너 나가.
이건 또 뭐냐? 잠깐 뭐 하는데? 아니 뭐 하는데?
앉아있어, 앉아있어.
경채야, 앉아 있어. 너 저 뭐야, 우리가 다 할
우리가 다 해.
잠깐만.
거고. 어, 경채야.
잠깐만.
어.
야, 이 사람들 지금 뭐 하는 거지?
경채야, 경채야, 경채야.
이 사람 잠깐만.
어.
아, 뭐 하냐? 아, 나 또 다 치워야 돼 이러면.
아니 나가, 일단 나가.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이래?
너 근데 이거 어차피 싸놔야 돼. 왜냐면 경매로 어차피 곧 넘어가. 진짜야. 어차피 너 저기 뭐야, 지금 싸, 지금 싸.
아, 뭐, 아, 뭐야? 잠깐만.
너, 너 허리 아플 때 이거 해. 나가.
어, 지금 싸서 나가.
자, 이거 확실히 둘이 이따가 다시 정리해라. 빨리 갖다 놔. 아, 왜 이래? 아, 내 집이라고 나가. 아, 나가. 나 피곤해, 형. 아, 나가.
전세 사기 어차피 당했다니까.
아, 콘텐츠는 사무실에서 찍어라. 왜 내 집 가지고 찍느냐?
아니 야, 오늘 전세 사기 당한 동생 여기 알려야 될 거 아니냐.
어? 아.
전세 사기꾼들 조심. 그거 한마디 해줘 빨리.
그래, 진짜 이거 진심을 다해서 이거는 좀 해.
이거는 진심으로 다해서. 어,
근데 이게 사기를 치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당할 수밖에 없어.
음, 난 안 당했으니까 네 얘기를 해.
예. 형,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여러분 월세 사세요. 전세 살면은 괜히 불안합니다. 그 몇 분 조금 아끼려다가 정신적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진짜로. 하, 개열받네 진짜.
어, 무조건이지.
보증보험 무조건 넣고. 어, 무조건 넣어야 돼.
그건 은행에서 뭐 그건 해주잖아. 아니야?
안 되는, 안 되는 집도 많아 근데.
안 되는 집이 있다고?
어, 그거 잘
야,
어, 근데 보증보험 너도 들었잖아.
알아봐야 돼. 근데 됐는데, 됐는데도 확실히 모른다 어떻게 될지.
어.
그때 돼봐야 알아 이거는.
정확한 거는 뭐 우리가 그쪽을 잘 모르니까.
응.
근데 너 거는 정확한 거 무조건 알아. 나는 사기 당했어.
이게 사기 당한 건 나도 아는데
이건 아니야.
어, 사기 당했고
아직은 모르다 받을 수도 있어.
못 받아.
몰라.
못 받아.
못 받고?
나 못 받으면 형한테 받는다. 어?
이걸
형이 이 말에서 내가 못 받은 건데 형이 나 줘. 어, 진짜 못 받으면은 엠지고 나발이고. 어?
어, 나가. 알았으니까 니네 집에서
아, 안 나가. 아, 나 몰라.
나가.
아, 형 나가. 나 이제 잘 거야.
아, 이렇게 배짱 부린다고 살 게 아니야.
나 잘 거야.
아, 아 고객님, 아 이러면 안 돼요.
나가. 내 집이야.
이러지 마세요.
경매는 넘어갔어. 아직은 내 집인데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어?
아,
배짱을 부리, 배짱을 부리.
아! 아!
게 아니라고, 씨발놈아.
너 당장 나가라. 너 안 되겠다. 집주인한테 이게 뭐 하는 거냐? 어?
너가 배짱 자꾸 부리니까 그렇지.
배짱 부리면 안 돼.
뭔 배짱이야.
아, 여러분들, 아 이게 마음이 너무 아파요. 경채가 진짜로 전세 사기를 당했습니다.
하,
이게 사실 웃을 일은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웃을 일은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도 뭐 이런 빌라 전세 사기 너무 많으니까 이거 정말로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어, 경채 옆에서 뭐 어떻게 됐건 많이 챙기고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좀 아프다. 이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 영상을 좀 써도 됩니까?
알았어. 나 육회 나는 이거 아무렇지도 않아.
이거 이 영상 유튜브 나가?
어, 나가도 돼.
나가도 돼?
어, 나는 잘 해결할 거야. 내가 어떻게든. 응.
근데 어차피 안 돼.
아, 진짜 씨.
아니 진짜야.
아직 모른다고. 어떻게 될지는.
집 주인이 일단 그지잖아.
응. 응, 내 연락을 안 받긴 해.
맞지?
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뭐, 아, 근데 아이, 애써 웃지 마, 웃지 마.
어. 어허.
이거 웃을 일이 아니잖아요.
웃을 일이 아니야.
좀 진지하게 나가. 그러니까 너 나가라니까.
응. 안 나간다고, 안 나간다고.
<laughs> 안, 안 둔다 단다고?
어?
<laughs> 말이 방금 안.
이렇게 나가는 말 좀 하지 마.
형 하나만 물어볼게.
어.
만약에 제가 육삼 빌딩에서 볼링공을 형이 일 층에 있고 이게 던지면 형 받아요, 못 받아요?
어. 난 잡아.
경채는 받을 수 있어요?
경채는 받을 수 있어? 경채는 못 받아. 어.
그것도 못 받아?
어, 이것도 못 받아.
그럼.
전세금도 못 받고 이것도 못 받고.
나 뒤지라는 거냐? 나 뒤지라는 소리 아니야 이게. 나 무조건 받는다.
<laughs> 저, 저 얼굴이 받겠다는 의지냐 이게 지금 얼굴이?
받아. 어떻게든 받는다.
어?
조심해라.
여러분들 선경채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